전 세계 축구 팬들은 유럽을 바라보지만 이곳에도 분명 축구가 있습니다. 지난 주말 저 허형이 직접 서울 월드컵 경기장을 찾았습니다. FC서울과 울산 HD가 붙는 빅매치는 경기 전부터 공기가 묘하게 달아올라 있었습니다. 서울은 브라질 출신의 안데르손, 울산은 K리그 득점왕 출신 말컹을 영입하며 팬들의 기대는 이미 최고조였죠. 누구는 말합니다. K리그는 조용하다고. 하지만 그날 의원석의 함성은 유럽 못지 않았습니다. 땀을 닦아가며 숨이 차오르도록 외치는 사람들, 그 안에 저도 있었습니다. 유럽이 축구의 꽃이라면 K리그는 한국 축구의 줄기입니다. 그리고 그 줄기를 지키는 건 이 뜨거운 여름에도 경기장을 찾는 우리들이죠. 마음의 준비가 되셨다면 저와 함께 현장 속으로 가보실까요? Vamos!
안녕하세요. Vamos. 우연찮게 구독자님을 만났는데 언제부터 FC서울 팬이 됐어요? 몇 년도부터?
그 작년 그 뭐지, 강원 FC랑 했을 때 2대 0으로 이겼을 때 그때 팬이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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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딱 지금 한번 가려봤는데.
작년에?
네.
그럼 린가드 왔을 때 유입이 된 거예요?
네.
그럼 오늘 경기 울산이랑 하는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몇 대 몇 예측하고 있어요? 승부 2대1 승리?
2대1 예측하고. 네.
누가 득점할 것 같아요?
일단은 린가드 선수랑 정승원 선수요.
네. 린가드랑 정승원?
네.
파이팅! 오늘 꼭 이깁시다.
네.
파이팅!
쟁.
안녕하세요, Vamos! 야, 허형컵 우승자 닉네임이 뭐였죠?
밍밍멍멍이.
<laughs> 밍밍멍멍님 제1회 천하무적 허형컵 우승하셔가지고 이렇게 쿠팡플레이 티켓을 얻게 됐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니, 너무 처음엔 떨렸는데 막상 우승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 우승 소감.
운동가, 그러니까 이런 거 처음 해보는데 대회 같은 거 이게 너무 처음에 긴장이 됐는데 이게 <laughs> 그래도 허형컵이 너무 재밌게 마무리되고 그래가지고 너무 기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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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또 제가 뿌듯한 게 서울 팬이 우승해가지고 제가 또 마음이 뿌듯합니다. 네. 그 경기를 하면서 좀 많이 긴장이 많이 됐었어요?
아, 너무 떨렸어요, 솔직히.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 안 하던 실수도 이게 너무 긴장되니까 하게 되더라고요.
네. 아, 그 이호재 실수한 것도 있던데.
네, 아, 이호재 오른발로 차야 되는데 왼발로 차가지고 그때 살짝 너무 멘탈 살짝 흔들렸어요, 저도.
<laughs> 그럼 오늘 이제 K리그를 보러 왔는데 오늘 이제 울산전 승부 예측을 좀 할 수 있나요?
네. 아, 저는 2대0 승 예상합니다. 서울 2대0 서울 승.
2대0 승리 예상하나요? 네. 그럼 누가 득점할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그 인스타 올라왔을 때도 서울 공식 인스타에 득점 누가 할 거냐 했는데 전 둑스 했거든요, 바로.
네. 네.
저는 둑스랑 정승원이 될 것 같아요.
네. 둑스랑 정승원.
둑스가 좀 잘해줬으면 합니다, 저는 솔직히.
아. 그럼 오늘 이렇게 K리그 이제를 보게 이제 쿠팡플레이에서 티켓을 제공해 주셨는데 이제 좀 하고 싶은 말 쿠팡플레이에.
이렇게 멋진 경험할 수 있고 이게 좋은 경기 볼 수 있게 티켓 제공해주신 쿠팡플레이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허형TV 구독과 좋아요 무조건 알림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예. 예, 티켓을 제공해 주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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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이팅!
감사합니다. Vamos!
Vamos!
또 이거 다음 대회도 출전할 의향이 있나요?
네, 챔피언 자리 지키러 가겠습니다.
<laughs>
도전하세요. 쉽게 안 뺏길 겁니다.
예, K리그 티켓 오늘 재밌게 관람해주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쿠팡플레이 감사합니다.
Vamos!
거의 2, 3주 만에 FC서울 홈경기장 왔는데 관중이 많이 안 온 거 보니까 최근 FC서울 팬들의 민심을 알 수 있는 그런 경기인 것 같아요. 이제 레전드까지 나간 상황이니까 성적을 무조건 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오늘 울산 8년 만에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열심히 현장 반응 가시죠. Vamos! 이제 일어서야 할 시간!
김영권이 직접 몰고 들어가다가 오른쪽 보야니치 찔러주는 패스 루빅손
잘 들어왔어요. 자, 루빅손. 루빅손 열렸어요.
왼쪽 슛!
루빅손, 루빅손!
루빅손의 날카로운 왼발 중거리 슈팅 벗어납니다.
와, 정말 26분에 울산이 오랜만에 처음으로 슈팅 때렸어요. 와, 경기가 너무 지루했는데 그나마 울산이 먼저 슈팅을 때렸습니다. 예.
오, 패스 연결 좋아요. 보야니치.
오, 들어왔어요.
아, 오!
와, 에릭한테 골 먹을 뻔했어요. 와.
서울골! 아, 저 슈팅 좀 해라, 슈팅 좀. 지금 전반전 30분이 31분인데 유효 슈팅이 하나가 없어.
문선민 터치라인 따라서 공 잘 잡아냈습니다. 서명관 앞에 두고 문선민의 크로스. 걷어내는 트로야크 다시 뒤쪽에서 린가드 골!
린가드! 린가드!
jesse lingard! 답답했던 흐름 린가드의 오른발에서 홈팀 서울이 리드를 잡습니다.
와, 자, 문선민의 크로스, 트로야크 선수가 머리로 걷어낸 볼, 린가드 선수가 커트를 한 번 이후에 기가 막힌 드롭 슈팅으로 선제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와, 캡틴! 린가드! Come on! 미쳤어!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린가드 발리슛! 오! 오! 라라라라라라라! 서울의 캡틴! 라라라라라라! 그 이름은 린가드! 서울의 캡틴! 그 이름은 린가드!
크로스가 트로야크 선수가 걷어낸 볼. 자, 황도윤이 린가드 선수가 가볍게 감각적인 드롭 슈팅으로 선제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조현우 골키퍼가 각도를 줄이고 나오긴 했지만 이 슈팅 자체는 막아낼 수 없는 궤적으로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K리그 1에서 가장 많이 골문을 두드리는 선수가 바로 제시 린가드거든요.
드디어 8년 만에 이기는 겁니까? 서울골!
화이팅! 가자, 오늘 이길 수 있을까?
네.
8년 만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8년 만에 이깁니다. 오늘 이깁니다.
몇 대 몇으로?
1대0.
1대0?
2대1.
2대1?
2대0.
2대0? 가자! 아, 오스마르! 오스마르! 오스마르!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허형TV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울산 강상호 짧게 연결, 고승범 찔러주는 패스, 루빅손 고승범 띄워줍니다.
자, 빠졌어요. 자, 올라왔고요. 이진영!
골!
오우!
아, 지금은 이진영 에릭에게 닿는 듯 했습니다만 방향이 살짝 비껴갑니다.
네. 우와, 지금 울산한테 후반 시작하자마자 방심해가지고 골 먹을 뻔했어요. 와. 아니, 후반전 시작하니까 울산이 좀 몰아붙이기 시작해가지고 이거 버텨야 되고, 말컹이 후반에 교체로 나오기 전에 추가골 넣어가지고 말컹이 나와도 이길 수 있는 그런 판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둑스!
박스 쪽으로 보야니치,
돌파냈어요. 보야니치.
cutback 걷어내는 야잔입니다. 그리고 둑스 린가드에게 찔러주는 패스, 안데르손 빨라요.
공격 숫자 많아요. 안데르손 있어요. 안데르손. 자, 안데르손.
안데르손 방향 전환, 아, 찔러주는 패스 다시 한번 안데르손.
자, 살아있고요. 안데르손. 아.
후반전에 드디어 린가드 안데르손 찔러주는 패스 하나 나왔네. 와.
경기는 그대로 계속 진행됩니다. 다시 공격받는 서울의 안데르손. 오, 울산 에릭이 따내는 듯 싶었습니다. 다시 한번 안데르손,
잘 들어갔어요. 자, 안데르손.
오!
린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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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린가드 슛!
린가. 자, 린가드 접어냈고요. 둑스.
둑스! 이게 뜨네요.
와, 완전히 또 먹여줬는데 둑스가 안 받네요.
와, 린가드 안데르손 둑스 완벽한 패스 플레이였는데 마무리가 근데 진짜 완벽했습니다. 제가 상상했던 그 플레이였어요. 안데르손과 린가드의 합작 플레이. 와, 지금 거의 뭐 PK나 다름없는 위치에서 지금 프리킥을 차가지고 각도가 너무 안 좋아서, 아, 이거 울산 왼발 프리키커 있으면 이거 진짜 골인데. <laughs> 린가드 누워있어 저기.
앞에 있는 울산 선수들은 지금 강현무 골키퍼의 시선을, 자, 일단 강현무 골키퍼의 왼쪽 각은 상당히 많이 열어뒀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이진영!
이진영!
오, 막았어요!
오!
강현무의 슈퍼 세이브!
오, 막았다. 서울 서울 FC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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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C 서울. 와, 막았어 막았어. 오, 말콩 말콩 나온다.
결국은 득점을 만들어내기 위한 마지막 변화들을 울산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괴물이 돌아왔습니다. 2017 시즌, 2018 시즌 K리그2, K리그1을 뒤흔들었던 괴물 공격수 말컹의 K리그 복귀전입니다.
예.
오, oh my god. 그가 왔다. 말컹이 돌아왔다. 와,
볼 소유가 상당히 좀 용이하게 서울이 패스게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정승원 짧게 다시 린가드, 서울의 소유권 계속 이어집니다.
린가드 좋아요.
린가드, 린가드 찔러주는 패스!
오늘 린가드 개인기 미쳤어요. 와, 부드럽게 다 제끼네.
이제 2분 남았습니다. 2분. 2분 남았어요. 노현진 싸움에.
안데르손이 직접 몰고 넓은 공간.
속도 아직 살아있어요.
안데르손, 안데르손, 안데르손 좋습니다.
안데르손. 잘 열어줬고요. 자, 둑스. 자, 둑스!
둑스, 둑스 이걸 막아내요.
와! Come on! 와! 8년 만에 이겼다. 8년 만에. 와.
그대로 잘 지켜내면서 기분 좋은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네, 양팀 모두 승점 30점으로 달아냈던 상황. 서울로서는 승리는 물론이고 울산전 징크스를 깨는 것이 절실했는데요. 오늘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습니다.
네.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오. 그 한마디 였었네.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잘 가세요. 그 한마디 였었네. 잘 가세요.
허형TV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